오늘도 계속되는 집중 견제, 좀처럼 풀리지 않는 공격. 삼 쿼터 중반 이십이 점 차까지 벌어진 경기. 직전 경기보다 더 고통스러운 패배가 눈앞에 오는 듯 했죠. 하지만 골든스테이트는 같은 상대에게 두 번 질 수 없었고 이번 시즌 최고의 역전승 중 하나로 기억될 경기는 그렇게 시작됩니다. 일월 구일 펼쳐진 골든스테이트와 클리퍼스의 리턴 매치. 전반전까지의 경기 흐름은 클리퍼스가 원하는 대로 흘러갔습니다. 골든스테이트는 전반전 defensive rating 백삼십이 점의 좋지 못한 수비력으로 이 쿼터까지 클리퍼스에게 육십오 점을 허용했습니다. 그렇다고 공격이 잘 풀린 것도 아니었습니다. 클리퍼스는 오늘도 커리에 대한 기습적인 더블 팀 수비를 들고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로 인해 생긴 찬스를 동료들이 넣어주지 못하자 골든스테이트의 공격은 풀리지 않았고 전반전 골든스테이트는 offensive rating 백육 점을 기록하는 데 그쳤습니다. 이 쿼터까지의 기록만 놓고 보면 이십 점 차 이상의 garbage game이 나왔어야 했지만 그나마 골든스테이트에게 희망을 준 선수는 스테판 커리였습니다. 여전히 강력한 클리퍼스의 수비에도 불구하고 커리는 삼 점슛 네 개 포함 십사 득점 칠 어시의 활약으로 조기에 승패가 갈릴 수 있던 경기를 막고 있었죠. 그리고 이 흐름은 삼 쿼터 중반까지 이어집니다. 삼 쿼터 초반 커리의 mid-range jumper는 림을 외면했고 골든스테이트 선수들은 클리퍼스의 정확한 수비 로테이션을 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팀 분위기를 망치는 우브레의 턴오버까지. 커리는 자신과 오랫동안 호흡을 맞춘 루니의 스크린을 이용해 삼 점 슛을 넣었지만 삼 쿼터가 시작되고 팔 분 동안 커리는 야투 네 개를 시도해 단 한 개만을 성공했고 클리퍼스의 촘촘한 수비에 고전하며 좀처럼 득점을 추가하지 못하고 있었죠. 어느덧 두 팀의 간극은 이십이 점까지 벌어졌고 커리까지 침묵에 빠진 골든스테이트에게 희망은 없어 보였습니다. 그러던 삼 쿼터 중반 우브레가 어이없는 볼 컨트롤로 바툼에게 스틸을 당하고 클리퍼스가 이 턴오버를 and one으로 연결시키자 참다 못한 스티브 커 감독은 삼 쿼터 삼 분경 우브레를 빼고 멀더와 베이즈모 등 그동안 중용받지 못하던 벤치 멤버들을 투입합니다. 그런데 커 감독의 이 결정은 경기 흐름이 바뀌게 되는 계기를 만듭니다. 루니의 스크린을 타는 척하던 커리는 방향을 바꾸며 재치있는 삼 점 슛을 성공시킵니다. 바로 다음 포지션, 루일의 볼을 쳐낸 커리는 정확한 패스로 멀더의 and one 플레이를 만들어냅니다. 여기에 커 감독의 의도대로 베이즈모어는 높은 에너지 레벨을 이용한 오펜스 파울 유도에 성공합니다. 이 순간 경기 분위기는 조금씩 바뀌고 있었고 지나치게 커리에게 몰린 클리퍼스 수비는 루니에게 커팅 덩크를 허용합니다.
벤치 멤버들이 만들어낸 좋은 분위기, 이제 팀의 에이스 스테판 커리가 추격을 이끌어줘야 할 타이밍이 왔습니다. 리바운드를 잡은 커리, 분위기를 이어가기 위해 빠른 트랜지션으로 레이업을 올려놓습니다. 클리퍼스는 무언가에 홀린 듯 급격한 야투 부진에 빠졌고 커리는 특유의 속공 삼 점 슛을 성공시키며 이 경기를 한 자릿수 점수차로 만듭니다. 레너드가 자유투를 얻어내며 급한 불을 꺼보려 했지만 이 순간 스티브 커 감독은 커리에게 적극적인 공격을 요구했고 커리는 자신의 삼 점을 지나치게 의식하는 클리퍼스 선수들의 허를 찌르는 멋진 드라이브인 득점을 성공시킵니다. 그리고 삼 쿼터 최고의 하이라이트, 루윌의 슛이 실패한 것을 걷어낸 베이즈모어. 그의 패스를 받은 커리는 지체 없이 삼 점 슛을 올라갔고 최고의 쿼터 마무리를 만든 버저비터를 성공시킵니다. 커리가 십 득점을 기록하는 데 필요한 시간은 삼 분이면 충분했습니다. 가비지가 될 뻔했던 경기는 육 점 차의 접전 승부로 바뀌었고 벤치 멤버들의 hustle과 커리의 활약으로 만들어낸 골수표 신바람 농구는 사 쿼터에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커 감독은 흐름을 이어가기 위해 커리를 사 쿼터 초반에도 빼지 않았고 커리는 좋은 수비로 감독의 기대에 부응합니다. 더블팀이 붙자 지체 없이 동료들을 살려주는 커리, 찬스를 살려주는 스크린 플레이까지. 이것이 바로 골든스테이트의 농구입니다. 커리는 휴식을 위해 벤치로 갔지만 경기 분위기는 바뀌지 않았습니다. 최근 골든스테이트에서 가장 뜨거운 에릭 파스칼은 주바치의 느린 발을 적극적으로 공략했고 그 결과 사 쿼터에만 칠 득점을 기록하며 주전 선수들의 체력 안배에 큰 공을 세웠죠. 오늘 숨은 엠브이피 베이즈모어의 삼 점 슛까지 자신이 빠져도 점수차가 벌어지자 커리는 기쁨을 감추지 못합니다. 물론 클리퍼스는 강팀의 저력을 발휘하며 삼 점 슛을 연속 성공시켰고 순식간에 경기는 동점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클러치를 위해 휴식을 취하며 모든 상황을 지켜보던 커리와 레너드, 그리고 종료 오 분 전 양팀의 에이스가 다시 투입됩니다. 워너메이커와 바툼이 삼 점을 주고받으며 치열한 공방전이 계속되던 경기. 커리의 슛 미스를 위긴스가 putback 득점으로 만들며 골든스테이트는 삼 점 차의 리드를 잡게 됩니다. 다음 수비 상황, 커리는 베벌리에게 파울을 합니다. 이 판정에 기분이 상한 커리는 고개를 흔들었고 다음 공격에서 이바카를 제치고 멋진 드라이브인 득점을 올리며 분노를 해소합니다. 커리가 얼마나 유연한 손목 스냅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는 장면이네요. 레너드의 응수하는 득점 시도는 림을 외면했고 커리의 패스를 받은 디그린이 숨은 공격 본능을 발휘하며 득점을 만듭니다. 베벌리의 오펜스 파울까지 나오며 클리퍼스의 득점은 백삼 점에서 계속 멈춰 있었고 확실하게 점수차를 벌리는 빅 샷의 주인공은 커리가 아닌 위긴스였습니다. 위긴스의 삼 점 슛을 통해 골든스테이트는 구 점 차의 리드를 잡았고 커리는 마치 자신이 winning shot을 넣은 듯 크게 기뻐했습니다.
전의를 상실한 클리퍼스는 레너드가 볼을 흘리며 스스로 무너졌습니다. 동료들의 지원을 받은 커리, 이제 경기를 끝내는 마지막 한 방을 보여줄 때입니다. 폴 조지가 막고 있는 상황. 하지만 커리는 춤추기 시작했고 삼십팔 득점째이자 승리의 쐐기를 박는 축포를 성공시킵니다. 경기의 승패는 여기서 갈렸고 임무를 완수한 커리는 당당하게 벤치로 들어갑니다. 오늘 경기의 베스트는 삼 점 슛 아홉 개 포함 삼십팔 득점을 기록했고 팬들이 원하던 히어로볼을 보여주며 팀을 승리로 이끈 스테판 커리입니다. 오늘 경기의 worst는 사 쿼터 막판 삼 분간 무득점에 그치며 팀의 패배를 막지 못한 카와이 레너드입니다. 지금까지 커리가 삼십 득점 이상을 기록한 다섯 경기에서 골든스테이트는 모두 승리했습니다. 하지만 골든스테이트가 플레이오프 진출을 하기 위해서는 커리의 꾸준한 활약은 물론 우브레를 비롯한 주전 선수들의 분전, 혹은 오늘과 같은 벤치 선수들의 에너지 넘치는 활약이 필요합니다. 플레이오프 진출을 넘어 그 이상을 원하고 있는 골든스테이트. 과연 그들의 히어로볼은 언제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